안녕하세요. 운동 지도자이자 운동교육 전문 크리에이터 바벨라토르 리쌤입니다. 오늘은 리쌤이 직접적으로 허리 통증을 극복하는데 도움이 되었던 동작과 또 운동 지도를 하면서 굉장히 좋았던 허리 강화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또 오랜만에 특별한 분이 오셨는데요. 이모현 아나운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나요?
네, 쌤이 가르쳐주신 운동하면서 잘 지냈습니다.
네, 리쌤과 오늘 아나운서분하고 같이 허리 보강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세계적으로 허리 통증에 굉장히 유명하신 캐나다 워털루 대학교의 스튜어트 맥길 교수님이 추천하신 동작들도 들어있고요. 또 그것을 리쌤이 단계별로 운동 강도에 맞게끔 설명해 드릴 테니까 운동 초보자분도 또는 운동 조금 하는 일반인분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골반 들어주기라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은 허리와 우리 둔근, 엉덩이 여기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이 코어 전체적으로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단계별로 오늘 익히신다면 허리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나운서분과 함께 배워보실 텐데요. 편하게 누워주세요. 편안하게 누워주시고 무릎을 세워줍니다. 네, 무릎을 세웠을 때 무릎과 무릎의 너비는 어깨 너비로 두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발을 앞으로 두고 어깨 너비도 어깨가 이렇게 좁지 않습니다. 조금만 죄송해요. 자, 어깨를 이렇게 움츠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럴 때에는 목 쪽에 통증이 올 수도 있으니까 어깨를 살짝 아래로 눌러주시고요. 그렇죠? 뒤로 이제 후인이라고 해서 접어준다고 표현하는데 뒤에 날개뼈를 이렇게 모아주세요. 그러면 등 뒤쪽에 자극이 올 겁니다. 그리고 옆면에서 봤을 때 무릎에서 일직선을 내리면 뒤꿈치가 한 3cm 앞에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네, 우리 자세 좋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골반을 들어줍니다. 골반을 들어주면서 배에 힘을 주고 계셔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어깨, 골반, 무릎 라인까지 일직선이 돼 주셔야 되고요. 복근에도 힘을 주셔야 되겠지만 엉덩이도 이렇게 짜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앞뒤로 힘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 이렇게 버텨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이거를 15초씩 3세트를 목표로 하시고 그 다음에 잘 된다 그러면 30초, 그 다음에 60초 3세트. 아, 이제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잠시만요. 자, 힘드시죠?
네.
네, 잠시만요. 이거 하나만 잡아볼까요?
두려운데.
손으로 잡아보세요. 네, 이렇게 1.5리터 물병에 이런 자갈이나 아니면 물을 채우셔서 올려둡니다. 그러면 조금 더 하중이 들어가면서 튼튼한 허리가 만들어지겠죠? 또 15초씩 3세트, 30초, 60초씩 3세트까지 이제 쉽다. 자, 여기 놓는 위치는 배꼽 밑에 3cm 단전이라고 하죠. 거기에 놓으시는 게 좋고요. 편안하게 잡아주시고. 이게 너무 쉬우면 페트병을 두 개를 묶어서 테이프로 칭칭 묶습니다. 아, 물론 덤벨이나 운동기구가 있으면 좋아요. 없으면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딱 올려놓으시면 무겁죠?
네.
자, 내리겠습니다. 자, 천천히 내려오시고, 자, 이것도 너무 쉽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올린 상태에서 다리를 하나 킥해 주시면 됩니다. 아나운서님 화이팅! 자, 올리신 상태에서 자, 발 하나를 킥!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무릎과 무릎이 평행하게 이렇게 하면 지금 이제 아나운서님 조금 힘드신데 여기가 또 무릎과 골반, 어깨까지 일직선이 돼야 돼요. 천천히 내려오실게요.
네.
이렇게 실시하시면 더 강한 우리 허리 보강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입니다. 앞서 배운 동작을 무리 없이 수행할 수 있다면 이 동작도 적극 권해드립니다. 4포인트 팔다리 뻗기 동작입니다. 어깨 선상에서 내렸을 때 우리가 이제 요골 척돌이라고 하는데요. 요 팔꿈치 부분이 바로 수직선상에 있어야 되고요. 무릎도 수직선상으로 내려오게끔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준비 자세가 됩니다. 여기에서 살짝 복근에 힘을 주면서 우리 척추를 중립시켜 주세요. 아주 잘하셨습니다. 이 상태에서 왼쪽 팔을 뻗어주시고, 그렇죠. 이렇게 움직이면서 뻗는 게 아니라 유지하시면서, 그리고 반대쪽 다리를 뻗어주세요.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면 팔과 다리를 뻗는 동안에 우리 둔근과 우리 허리, 그리고 어깨, 그리고 코어 전체적으로 기능이 강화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다만 주의사항으로는, 자, 천천히 내려오세요. 8초간 유지하시는 거를 처음에 연습하시는데요. 반대쪽도 한번 해보실게요. 네, 반대쪽. 자, 요거 하실 때 팔과 다리가 수평면, 어깨하고 골반을 봤었을 때 이 수평면보다 더 높게 올라오시면 안 되고요. 내가 허리가 이렇게 쏙 들어가거나 중심을 못 잡는다 그러면 덜 굽히셔도 좋습니다. 살짝만 굽혀주세요. 네, 팔도 좀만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난이도가 낮아지니까요. 네, 천천히 내려오세요. 자, 난이도 있는 동작은 리쌤이 가르쳐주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위아래로 흔들어 주는 겁니다. 흔들어 주시고, 이게 너무 쉬우신 분들은 저 엎드린 상태에서 흔드는 것도 괜찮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평선상보다 낮은 위치에서 정지시켜 주시고 위아래로 흔들어 주세요. 우리 쌤도 힘드네요. 자, 다음 동작입니다. Knee side plank라는 동작인데요. 혹시 어깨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 동작은 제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나운서님 옆으로 누워 보실게요. 편안하게. 그렇죠. 리허설 한번 했거든요. 잘하시네요. 자, 팔꿈치를 어깨 아래쪽에다 놓으시고 손을 이렇게 주먹 쥐신 상태에서 쪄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어깨와 우리 고관절, 무릎까지 일직선이 나오게끔 똑바로, 그렇죠? 누워주신 다음에 옆으로 누워주시고 다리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그래서 knee side plank예요. 일반 플랭크도 있지만, 자, 그래서 오른손으로 손목을 잡으시고 눌러주세요. 누르면서 고관절을 들어줍니다. 네, 자, 이때 요 옆구리 라인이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면 아주 좋습니다. 이 동작은 특히 이 복사근 쪽, 우리 몸통 쪽 강화에 굉장히 좋고요. 어깨에 안정화하는 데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천천히 내려오세요. 힘들죠?
네.
네, 한번 들어보실게요. Up! 자, 여기서 3초 하시고 내려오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오시고 다시 up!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오시고. 자, 이렇게 3초씩 맨 처음에는 10세트를 목표로 실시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자, up 한번 해보실까요? Up! 이 상태에서 15초, 잘하시면 30초, 잘하시면 60초를 목표로 3세트를 도달해보세요. 천천히 내려오시고. 앞서 말씀드리면 이 왼쪽을 하셨으면 오른쪽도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다음 강화 운동은 조금 어려우니까 리쌤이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했던 동작 보여드릴게요. 다시 팔꿈치 점 찍고 고관절 찍고 무릎 찍고, 그리고 반대손으로 손목을 잡고 이렇게 실시하셨죠. 이게 너무 쉽다 하시는 분들은 다리를 펴서 들어주세요. 이게 너무 쉽다 하시는 분들은 이 사이드 플랭크라고 하죠. Side plank rotation이라는 동작이 있어요. 이렇게 실시해 주시고, 이것도 너무 쉽다 하시는 분들은 one hand plank로, 그쵸? 실시해 주세요. 네, 이렇게 단계별로 강화시켜 주시고 더 강한 운동들은 앞으로 저희 채널에 차근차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허리 강화 운동 세 가지 한번 배워보셨는데요.
네.
어떠셨나요?
제 주변에 젊은 분들도 허리 안 좋으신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생활에서 이렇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자, 대부분이 운동과 좀 거리가 있으신 분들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오늘 배운 운동 잘 챙겨 하시면 이 앞뒤 밸런스가 맞아지면서 몸이 신기하게도 굉장히 편해져요. 오늘 배우신 운동 이 세 가지 운동 잘 챙기셔서 건강한 허리와 삶의 질을 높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운동신경 가지고 화이팅!
화이팅!